안녕하세요. 몽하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이 다음 주 내딸하자 방송 땡큐 콘서트에서 선보이게 될 무대가 공개되었는데요. 선글라스에 빨간 수트로 깜짝 변신한 사연은 무엇이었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다음 주 방송될 내딸하자 마지막 회분에서는 언택트 관객을 초대하여 그동안 감사의 마음으로 땡큐 콘서트가 진행이 되는데요.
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
여기에서 김다현 양은 빨간 망토가 달린 수트와 함께 선글라스를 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홍지윤, 은가은, 황우림님과 함께 레드팀으로 구십 년대 최고 히트곡이었던 심신의 오직 하나뿐인 그대를 선보이게 될 예정인데요. 내 딸하자의 마지막 방송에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김다현 양의 카리스마 넘치는 파워풀한 이미지 변신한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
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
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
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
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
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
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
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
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걸.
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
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걸.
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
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걸.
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나를 담아둘 수 없는 걸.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 걸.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걸.